형편없이 졌어요.
제가 진짜 잘 하려고 하면은 맘먹으면 정말 잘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? 맘먹으려면은 정말 잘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 악순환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부터 제로부터 시작하는 종호의 떡상 이야기.
육 년 했으니 질릴만한.
롤이 질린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점점 애들 수준에 회의감이 들어서 자기 위안을 하고 있었던 거야. 그지? 종호 이야기.
에이스 견제 라는 그 헛소리부터 그만하세요.
에이스를 그렇게 제가 꼴찌 봤나?
버러지 맛집 주제에.
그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닙니까? 예? 아, 왜 랭크 게임 하고 싶다고! 왜 씨발 안 돌려지냐고. 랭크 게임 하고 싶다고, 랭크 게임. 야, 잠깐만. 진짜 진지하게.
스트리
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버스 받고 싶은 사람. 다이아 이 엠엠알. 버스 받고 싶은 사람. 진짜. 아니, 엠엠알 좀 빨아먹게. 너무 떨어져가지고. 아니, 게임을 같이 해보면 알아. 존나 잘하는구나.
수준 안 맞아서.
아, 나 진짜 여기서 하기 싫어. 너무 너무 더러워 수준이. 나 이블린 했다가 암 걸려가지고 뭐 토할 뻔했어 아까. 여기서부터 의욕을 상실한 것 같아요 진짜로. 인정할게요. 근데 제가 진짜 버스 태워드릴 테니까 다이아 이에서 일 분들 지금 빨리 contacting 해보세요. 제가 진짜 태워줄게. 저 마첼이에요, 마첼 실력. 그냥 파밍만 하세요. bottom 라인전 하면 다 찢어줄게요.
형, 나 정글 서폿은 다 이 수준이야.
인베 안 보는 새끼들 대가리 개 패버리고 싶어.
아깨비 킬각인데 저 정도면. 그 더 이상 너희들에게 기대란 거를 하지 않아. 진정한 솔로 랭크 유저로 거듭난 것 같다. 이 한, 한 턴의 아픔이, 이 한 턴의 아픔이 진정한 솔로 랭크 유저로 거듭난 것 같다 이제.
전형적인 속임수군.
나는 비로소야 진정한 솔로 랭크 유저가 된 거 아닐까? 어?
다음은 어딘가요?
이제 비로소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비로소야 나는 이제 진정한 솔로 랭크 유저가 된 거 아닐까? 이거 왔으면 킬이었죠 사실? 예, 리신이 킬각을 볼 줄 모르네요. 어차피 알리스타 미하고 알리스타 미드고 알리스타 동선 낭비시키면은 bottom에서 이득 보고, 내가 굳이 어?
다음은 어디?
라인을 밀어줘야 될 이유가 일도 없다는 거. 그렇죠? 서로 못 먹게 하는 게 중요한 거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표정에 미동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. 왜? 널버스 하니까. 아,
진짜.
왜 안 해? 왜 해? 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너의 수준 알고 있었어. 아, 기대하지 않았어. 괜찮아 괜찮아. 뭐 그냥 딱 현지인 정도 했는데. 아, 나 진짜 기대 안 했어요 진짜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나? 죽었네? 죽었네?
적 더블 킬.
아, 내가 리신한테 자꾸 너무 많은 걸 바라네. 또 이런다 또 이런다. 아, 종호야, 많은 걸 바라지 말라니까. 왜 자꾸 많은 걸 바래? 어? 몰라.
제압되었습니다.
여봐, 리신 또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.
결국 속임수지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꾸 어디 가는지 모르겠거든 리신은. 봐봐.
당신 저지.
자꾸 우리 팀한테 많은 걸 바라지 마 종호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아, 뭐야 이거.
날뛰고 있습니다.
넓었어요.
학생 중입니다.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넓었어요. 지루해. 아, 너무 지루해. 재미가 없어. 아, 그냥 나 같은 사람들은 슈퍼 계정 주면 안 되나? 씨발 존나 재미없어서 롤 못해먹겠네. 나 같은 사람은 슈퍼 계정 주면 안 돼 그냥? 존나 재미없어. 이게 뭐야 이게. 미안하잖아 다이아 애들한테.
전설의
호잇 호잇 호잇
누가 자꾸 점수 떨궈놓으면 다시 올리고 올리면 또 누가 떨궈놓고 고생이 많아 종우형.
호잇 호잇. 알았어. 당연히 금전적으로는 손해인데 나의 풍채를 보여줬으니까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서추 너네 내가 아까 버스 태워준다고 했을 때 의심했지? 야, 무슨 다이아 사 예티 씨발 병신새끼가 주제 파악 못하고 또 아가리만 살아서 나불나불 댄다 이랬지.
제압되었습니다.
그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의심이 들었지? 근데 나는 의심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니야 사실. 제대로 하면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 카시 있거든요? 나는 교로 봤어! 나는 왜? 다이아가 아니니까 난 교로 봤다고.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. 어? 안 그래도 지루한 프리시즌에 챔프 연습까지 하려고 하니까 너무 지루하더라고.
왜 저 채팅 칠 줄 몰라서 못 치는 중. 채팅 치는 창이 왜 없어요? 다음 판 지켜보고 이길게요. 아, 승리해야 됨.
안 그래도 지루한 플래시인데? 어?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더블 킬. 퍼자킬.
이거는 루덴을 이용한 플래시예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예? 루덴이 스택이 육십이어서 플래시로 루덴을 바로 백으로 만든 다음에 루덴을 터트려 준 거죠.
마무리.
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에는 삼백오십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잘
하나 맞출 줄 모르네.
전설.
피박형 오늘도 헬스 끝나고 집와서 씻기 전에 방송 보고 있어. 이제 팔 개월 차인데 이 년 채우면 월드 피트니스타 나갈 준비하는데 응원해줘.
어, 씨발, 위험해.
아 그리고 피박형 꼭 챌린저 가길 응원해.
제압.
아, 잠깐만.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라는 게 이런 건가? 진짜 스치기만 해도 치명타네, 다리우스한테. 아, 근데 내가 진짜 못했다. 아, 씨발.
트리플 킬.
저런 애들한테 한 대라도 스쳐주면은 기고만장해가지고 지 잘하는 줄 안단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털끝 하나 못 건들게 했어야 됐는데 내가 잘못했다. 실수했다. 나도 근육량 좀 되는데.
독집사님 이거 올려주실 거죠? 우와 우와 독집사 독집사 독집사.
아, 자킹님 천 감사합니다. 아니, 당연히 이기지. 그냥 동기부여가 없었을 뿐. 아이고.